아, 지금 영주 부석사 아래서 사과 축제가 지금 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사과 맛을 좀 볼까 하고 왔는데 여기 다 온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가시는구나. 예, 입구고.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다 방역 이렇게 절차를 철저히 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정상 체온입니다.
아, 예. 정, 정상이랍니다.
정상 체온입니다.
발열 체크하시고, 뭐 여기 개인적 방, 방명록, 네, 방명록 적으시고.
적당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구경하세요.
이거, 이거, 이, 이거 노랗게 생긴 거 뭐예요?
황금사과.
황금 사과?
잠깐 이거 이거 잠깐 잠깐 잠깐.
잠깐 큰 걸로.
잠깐 잠깐.
아니, 거꾸로 왔어. 괜찮아.
저거 칼은 얼마예요?
칼은 몰라요.
두 박스 예 예.
이게 그럼 품종이 아예 다른 거예요?
네네네.
그 뭐 양광 이런 거랑도 완전 다른 거예요, 그냥?
네, 달라요. 시나노 골드.
지역마다 사과 맛이 진짜 달라요?
어우, 당연하죠. 예. 그리고 집집마다 다 틀려요.
아, 집집마다 다르고? 근데 뭐 어디서 그럼 사과 맛이 그런 차이가 나는 거예요?
어, 농사 짓는 방법이 다 틀려요.
음.
네네.
근데 영, 영주 사과가 굳이 딴 데보다 맛있는 이유가 있어요?
예, 일교 차이가 밤낮 일교 차이가 가장 크거든요.
아, 그럼 사과 일교차가, 일교차가 크면 좋은가요?
네, 그렇죠. 밤낮이 밤에는 춥고 낮에는 따뜻하고 이래야 아주 사과 맛이 좋아요.
네. 네. 맛있는데 영주는 일교차가 커서 사과가 맛있다.
네네. 네네. 네네.
음.
네네, 이체도 됩니다.
이거 뭐지? 이거 감홍이라는 게 뭐예요? 품종이 감홍이라는 거예요? 감홍.
한 개 사천 원이요.
감홍. 이거 사과 이쁘다 근데.
그래?
음, 맛이 다르다.
맛있어?
음, 맛이 다르다.
진짜? 완전 그 사람도 다르고. 나도 먹어볼래.
음, 이게 좀 특이하네.
좀 특이하고 향도 살짝 있고.
좀 부드러, 부드러운가 맛이, 그죠?
단맛도 조금 그냥 단맛보다 약간
음, 부, 부드러워 이게 맛이.
이 근데 키우기가 되게 까다로워.
아, 음, 진짜 맛있다.
맛있다. 그래서 비싸요. 제가 통째로 드리고 싶은데 너무 비싸서 손이 들리긴 한데.
음. 아, 진짜로? 그 정도로? 이거는 그러면 다른 거보다 조금 더 가격이 조금 있나요?
조금 더 지금 좀에 더 비쌉니다.
음,
못생기고 험해도 비쌉니다.
음,
귀해요.
음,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근데 크게 먹으면 더 맛있어, 확실히.
네.
이렇게 하, 입에 베어 물면
맛있는 사과를 고르는 방법은 색깔이 좀 이제 진하고, 예, 밝다 못해 새까만 정도로 이런 사과.
진하고. 아, 어두울 정도로 막 빨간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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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런 저 상처 있는 사비는 맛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고, 예, 서리 봄에 이제 농민들 서리 피해, 저온 피해 그런 상황이니까 사과의 맛에는 전혀 이상 없습니다.
그렇죠, 예. 예. 뭐야, 여기?
여기는 사과 홍보관인데,
어, 얘는 뭐야? 이상한 애가 있는데, 여기.
이거 아시다시피 인삼이에요, 인삼.
모르. 아,
아,
뭐 하나 보다. 사과의 벽. <laughs>
한 개 쓰세요, 이거.
사과의 벽?
아,
미안한 마음을 쓰는 건가?
미안한 말로 써봐.
좀 웃긴 거 찾아. 아들아, 공무원 낙마해서 우울한데 바람이라도 쐬러 가라. 열심히 해서 내년에는 꼭 합... 아, 진짜.
이런 거 재밌다.
어. 뭐 <laughs> 뭐야 이거.
대단하신, 대단하신 분.
엄마 핸드폰 데이터 서비스. 착하네.
아니야, 이거 오늘 술 먹어가지고 지금 미안한 거야.
은정, 은정씨 보고 계신가요? 아, 이건 뭐야?
신랑 미안해.
있네.
소씨.
이게 진짠가?
아니야, 가짜야.
진짜 아니 아니 진짜네.
어, 진짜야?
야, 진짜야. 아, 진짜잖아. 이게 이게 오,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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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홍. 이게 진홍 진홍.
진짜라고?
우와.
아니, 이거 훔쳐가면 어떡하려고?
야, 이거 진짜야 이거? 야, 색깔 이거 이게 공로. 이게 그 제사에 올라가는 거잖아.
아, 이거 비싼 거, 이거.
감홍. 야, 근데 색깔이 감홍이 다르긴 다르다.
사람을 살리는 서대문 경찰
몰라?
이게 아까 우리 봤던 감홍.
부석사는 융합과 조화의 아름다움을
난 이게 마음에 들어.
확실히 얘가 진하긴 진하다.
간직한 소중한 유네스코 세계유산입니다.
감홍이.
정신의 가치를 찾아가는
이게 그리고 이제 별사과.
먹어봤어요?
인문의 도시입니다.
와, 맛있더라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별처럼 생겼죠?
유학의 발생지 소수서원에 흐르고 있는 지식을 실천에 옮기고자 했던 선현들의 올곧은 선비 정신은
별처럼 생긴 별사과. 서머킹, 오.
나 이런 거
새로운 시대 정신이 되어 미래를 여는 열쇠가 되 예절교육의 중심지로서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지혜의 길을 열어주는 발판이
이거는 알프스, 이거 뭐야 이거? 체리 아니야?
별사과.
되어줍니다.
오, 이거 이쁘다. 어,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선비의 기개로 항일운동을 펼쳤던 부석마을.
이쁘네.
약간 그거 같지 않나? 애기 감홍.
전통의 모습 그대로를 간직 시림의 푸른 숨결이 느껴지는 소백산 자락길은
야, 근데 저거 한, 한 입씩 다 먹어보고 싶잖아요.
몰라서도 사과 못 먹.
나중에
어.
온기를
훔치러 옵시다.
<laughs> 어.
여기 한 여섯 시면 문 닫는데 훔치러 옵시다.
어. 부스 문 닫으면?
어.
어.
어. 오, 무지개 떴다. 와, 뭐야?
와!
와, 또 하겠지?
오. 아, 이렇게 이렇게 됐어.
우와, 오, 다 찍었어. 우와, 오.
사람 많다.
여기 어떻게 크냐? 원래 그렇게 많이 올리는 거야?
저건 뭡니까?
저거는 이주문.
어, 아니, 저거 소소한 애도 있던 거 아니야?
아, 이거 이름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뭐?
당간지주.
아, 장간지주.
아, 그래.
이거는 옛날에 행사했을 때 여기 이렇게 크게 나무 꽂아가지고 깃발 걸던.
아, 진짜요?
어, 어. 그래서 이게 두 개잖아. 사이에 이렇게 꽂아가 깃발 걸던.
아, 글로 갈 거예요?
어, 가야지. 여기 이제
여기, 여기 이렇게 해야 돼요.
뭐,
이렇게 안 하고 지나가면 벌 받아.
어.
다 해야 돼, 네 번 다 해야 돼.
네. 그래서 아까 돌도 네 개 올렸냐? <laughs>
맞아, 그거였어. 정성스럽게 해야 돼요.
어디 좋은 기운이 있었습니까?
아니, 왜냐면 이 사람들이 무섭게 생겨가지고.
어. 어. 아, 저 선생님들이 <laughs> 선생님들이 좀 <laughs> 인상이.
선생님, 아, 그래서 좀 달래줘야 될 것 같아서.
아.
아, 힘들어. 아,
나 이 모습 어디서 본 것 같아.
죽여라, 죽여.
어.
<laughs> 죽여라.
아.
도착!
근데 더 무량, 무량수전 가려면 더 가야 되잖아.
근데 무량수전까지 가려고?
어, 가야지. <laughs>
여러분, 여기 오실 때는 꼭 필름 카메라를 들고 오셔야 돼요.
왜 디지털 카메라도 있는데?
요새 필름 카메라가 대세예요. <laughs> 아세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올려다보면 되게 이쁘게 무량수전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액자 같은 사람들이 많아서 이게 포, 포토 그거잖아.
이거 머리 조심하셔야 돼요.
아, 키가 작아서. <laughs> 아, 이게 석등
이거 국보입니까?
국보일걸요? <laughs> 이 국보 네 개인가 있을 건데. 아, 이게 그 유명한 이제 무량수전입니다.
이게?
아, <laughs> 그럼 이제 그 유명한 배흘림 기둥, 아, 주심포.
진짜? 아,
이 포가 기둥 위에만 있는 게 주심포 맞지?
몰라요.
저거 저거 위에 저거 이렇게 돼 있는 거 포가 기둥에만, 근데 이게 기둥 사이에 잡고 있으면 다 포.
아, 맞아, 맞아.
근데 주심포는 조선 초기 양식이잖아. 아, 고려 초기, 고려 초기. 근데 이게 남아있는 게 이제 봉정사랑 이제 몇 개 없는 거지.
맞아. 봉정사랑
어. <laughs> 어.
부석사랑.
또 있어, 하나 더.
아, 나 있어요. 아니, 나 수덕사.
어, 하나, 세 개잖아, 세 개. 오! 수덕사, 수덕, 수덕사 어디 있어?
수덕사! 예산에.
오, 오!
야, 나 똑똑하다.
<laughs> 이렇게 합격, 대단한데?
아니야? 네.
그, 여기 오시면, 여기 앞에, 여기, 여기 경치를 꼭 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쪽에.
응.
어.
이거 나와가지고.
어.
큰일 난다니까.
저기, 저 산능선 저게 진짜 예술입니다, 저거. 와.
아니, 지금 단풍이 너무 이쁘게 들었어.
어.
여기보다 저쪽이 좀 더.
근데 이쪽에 와야 되는 이유는 이 탑도 멋있지만 여기 와서 이렇게 돌아보면 요 풍경이죠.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제 해질 때 여기 어, 어, 석양 질 때, 예, 여기가 완전 포인트 포, 스팟입니다.
아, 석양! 석양 맛집입니다.
포토 스팟입니다.
그리고 있잖아요.
부, 부석이 뭐야? 한자로 뭐야?
뜰부, 돌석.
어, 어, <laughs> 혹시 뭐 공, 공시생이세요? <laughs> 아, 그렇죠.
그거는 기본 상식 아닙니까?
그래서 의상대사가 이걸 부석사를 지으려고 했는데 여기 이제 지역 깡패들이 누구 마음대로 그 건물을 짓느냐, 자릿세를 내라 이러니까 의상대사가 돈이 없으니까 자기 아는 지인 중에 이제 인력하시는 분, 선묘 인력이라고 있어가지고 여사장님 힘이 세시거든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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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그리고 와서 얘네들 처리해라. 그리고 그, 그 선묘 인력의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돌을 들어가지고 들어가지고 이제
어. 선묘 사장님이 직접 들었어?
그렇지. 거기 약간 일 인 회사 약간 염색했거든요. 그래서 선묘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돌을 드니까 이제 깡패들이 도망, 도망가서 절을 지을 수 있었다는. 어, 그때 그 들, 들었던 그 부석.
멋있다.
<laughs> 아, 걸크.
선묘, 선묘님. 진짜
그 당시에 걸크러쉬지. 저거 정말 또 이쁘죠.
감성이 있어.
괜찮았나 봐요.
어.
약간 도전 정신이 강해가지고 여러 가지 패션.
어. 간다.
잘 가.
<laughs> 사과.
안녕.
<laughs> 사과해. 사과해. 아니, 이 사과 축제가 십일월 이일 일요일까지 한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와서 사과도 드시고 부석사에 올라가는 길에 은행나무도 보고 그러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꿀 보세요, 꿀. 와, 이게 룰레 이벤트 참여해서 얻는 그 사과는 증정용 사과인데 지금 꿀 퀄리티 보세요. 야, 시-, 실화냐 이거? 와,
뭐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요?
음,
네? 여기 뭐예요?
어디서 오셨어요?
시청 공무원이세요.
<laughs> 아, 공무원이세요?
아, 여기, 여기 뭐, 뭐예요?
아니, 뭐 이런 좋은, 이, 아니, 공무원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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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어볼라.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이 좋은 행사가 있길래.
아니, 서, 서울에서 왔는데, 놀러 왔는데, 여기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요?
네. 예. 음.